여러분, 화석하면 보통 과거를 담은 돌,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요, 사실 그 돌이 들려주는 이야기는 하나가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이야기가 있다는 거죠. 오늘 바로 이 화석이라는 단 하나의 증거를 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상반된 주장이 나오는지 그 논쟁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에요. 이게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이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똑같은 물고기 뼈 화석을 딱 놓고 보는데 한쪽에서는 이건 수백만 년에 걸친 진화의 증거다라고 하고 다른 쪽에서는 아니다, 이건 단 한 번의 창조를 보여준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똑같은 걸 보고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그 근거들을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림 한 장에 오늘 우리가 다룰 논쟁이 전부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왼쪽은 뭐죠? 수억 년에 걸쳐서 서서히 변해왔다는 이야기고요. 오른쪽은 아니, 거대한 홍수 같은 엄청난 격변이 있었다는 흔적이라는 거죠. 과연 어느 쪽 이야기가 더 설득력 있게 들리시나요? 지금부터 그 논리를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죠.
자, 첫 번째 주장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이건 화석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바로 그 과정 자체에 대한 질문에서부터 시작해요. 자료들에서는요, 화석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느리고 점진적인 과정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거대한 격변의 순간을 딱 포착한 스냅샷 같은 기록이라는 거죠.
보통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기로는 죽은 생물 위로 흙이나 모래가 아주 천천히 오랫동안 쌓여서 화석이 된다, 이렇게 알잖아요. 그런데 이 자료들은 완전 정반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핵심은 이겁니다. 생물이 썩어서 없어지기 전에 눈 깜짝할 사이에 콱 파묻히지 않으면 애초에 화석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어? 이것 좀 흥미롭지 않나요? 그럼 그 근거가 뭔지 한번 볼까요?
화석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정말 시간이 멈춘 듯한 순간들이 발견되곤 해요. 예를 들어서 조개가 입을 꽉 다문 채로 발견된다거나 아니면 흐물흐물한 해파리 있잖아요. 그런 연한 몸이 어떻게 형태 그대로 보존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이런 것들이 생물이 썩을 틈도 없이 정말 순식간에 파묻혔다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강력한 증거라는 겁니다.
와, 이 화석 한번 보세요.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큰 물고기가 작은 물고기를 막 삼키려는 그 찰나, 그 순간 그대로 굳어버린 거예요. 이게 그냥 평범하게 밥 먹다가 죽어서 만들어진 걸까요? 자료에서는 아니라고 설명해요. 두 물고기 모두 갑자기 덮친 거대한 흙더미에 한꺼번에 휩쓸리면서 벌어진 일이라는 거죠. 정말 영화의 한 장면처럼 시간이 딱 멈춰버린 겁니다.
자, 좋아요. 순식간에 파묻혔다고 칩시다. 근데 그렇다고 해도 그게 돌처럼 단단하게 굳는 데는 수백만 년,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 아닐까요? 그쵸?
바로 이 질문이 우리를 다음 주제, 즉 화석이 만들어지는 속도의 문제로 이끌어줍니다.
근데 이 사례들을 보면 생각이 좀 달라질 수도 있어요. 정말 놀랍거든요. 19세기 화산이 터지고 나서 불과 30년 만에 햄이랑 모자가 화석으로 발견됐대요. 또 1950년대에 만들어진 카우보이 부츠 안에서는 사람 다리뼈가 화석이 된 채로 나왔고요. 심지어 100년도 안 된 나무 물레방아가 통째로 돌로 변해버린 사례도 있습니다. 자료들은 바로 이런 증거들을 보여주면서 화석화라는 게 꼭 수백만 년씩 걸리는 게 아니라 조건만 딱 맞으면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아주 빠른 현상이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핵심 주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건 더 흥미로울 수 있어요. 화석 기록을 보니까 이게 시간에 따른 변화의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변하지 않았음, 즉 불변의 증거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기 한번 보세요. 왼쪽에 있는 게 수억 년 전의 것으로 추정되는 은행나뭇잎 화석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그냥 오늘 우리가 길에서 흔히 보는 그 은행잎이에요. 어떠세요? 두 개를 나란히 놓고 보니까 그 엄청난 시간 동안 거의 변한 게 없어 보이지 않나요? 잠자리도 마찬가지예요. 과거의 잠자리 화석이랑 현재의 잠자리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저 복잡한 날개 무늬 패턴까지 정말 놀라울 정도로 똑같아요. 만약에 진화를 했다면 뭔가 좀 달라져야 하는 거 아닐까요?
심지어 이건 수천만 년 전의 것이라고 하는 호박 속 개미인데 이것도 오늘날의 개미랑 거의 구별이 안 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생물들이 화석에 박제된 모습 그대로 지금까지 쭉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료에서는 이런 생물들을 아주 재미있는 이름으로 불러요. 바로 살아있는 화석이라고요. 이름 자체가 좀 모순적이죠. 화석인데 살아있다니. 수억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시간을 뛰어넘어서 마치 어제 모습 그대로 우리 곁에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살아있는 화석 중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사례를 꼽으려면 단연 이 실러캔스일 겁니다. 예전에는요, 이 물고기가 어류에서 육상동물로 진화하는 그 중간 단계의 증거라고 해서 6,500만 년 전에 멸종했다고 교과서에도 실렸었어요. 그런데 20세기 아프리카 바다에서 화석이랑 똑같이 생긴 녀석이 살아서 헤엄치고 있는 게 발견된 겁니다. 와, 이건 뭐 특정 시대를 대표한다고 믿었던 표준 화석이라는 개념 자체를 뒤흔드는 엄청난 사건이었죠.
그럼 한번 생각해보죠. 이런 발견들이 우리가 당연하게 여겨왔던 표준 지질 연대기에 어떤 질문을 던지는 걸까요? 간단해요. 이 시대에는 이 생물만 살았다고 철석같이 믿고 그걸 기준으로 삼았는데 그 생물이 지금도 그대로 살고 있다면 그 시대를 나누는 기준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말이 되죠.
그리고 때로는요, 기존의 역사랑은 정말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유물이 발견되기도 해요. 예를 들면 이 무쇠솥 같은 거요.
이게 수억 년 전에 만들어졌다는 석탄 덩어리 안에서 발견됐다고 해요. 만약 이게 진짜라면 인류의 역사는 완전히 처음부터 다시 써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자료는 바로 이런 시대에 맞지 않는 유물들을 근거로 들면서 우리가 배운 지질시대라는 구분이 절대적인 진리가 아닐 수도 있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증거들 어떠셨어요? 기존의 과학적 설명에 이런저런 질문을 던지게 만들죠. 그렇다면 이 자료들은 이런 증거들을 도대체 어떤 더 큰 그림 안에서 보고 있는 걸까요? 이제부터는 단순히 과학적인 논쟁을 넘어서서요, 이 모든 것을 바라보는 목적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문장이 오늘 우리가 다루는 자료의 핵심적인 관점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흔히들 과학적인 연대 측정 결과랑 성경 기록이 충돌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관점은 그 갈등을 완전히 새로운 각도에서 보게 만들어요. 애초에 성경이라는 책의 목적이 지구의 나이를 계산하는 그런 과학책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이 자료는 바로 이 성경 구절을 인용하면서 성경에 쓰인 궁극적인 목적을 이야기합니다. 그 목적은 지구의 나이를 계산하는 게 아니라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것, 바로 이것이라는 거죠. 만약 이 목적을 기준으로 삼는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모든 과학적 증거들도 전혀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자료들이 우리에게 던지는 핵심 질문은 기준에 대한 문제예요. 무엇을 기준으로 삼을 것이냐? 과학적인 연대 측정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놓고 성경을 판단할 것인가? 아니면 성경이 말하는 그 목적을 기준으로 삼고 과학적인 발견들을 다시 한번 바라볼 것인가? 이 두 가지 관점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는 마지막으로 우리 각자에게 이 질문을 남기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화석, 지층, 그리고 수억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를 마주할 때 나는 과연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 모든 것을 믿고 또 판단하고 있을까? 이것이 오늘 자료들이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입니다.